안녕하세요, DZS Autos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기아 EV9 GT-Line을 완전히 분석합니다. 이브이나인은 한국 최신 전기 SUV 기술과 글로벌 프리미엄 기준을 보여주는 모델이며 대형 SUV 시장에서 가장 기대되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외관, 실내 성능, 안전, 가격 모든 실제 기능 기반으로 제작했으며 사십 초마다 럭셔리 포인트와 놀라운 기능이 등장하도록 구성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면 이브이나인의 모든 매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Exterior. EV9 GT-Line 외관은 미래적이면서 강렬한 존재감을 줍니다. 전면부 디지털 tiger face는 기존 기아 디자인 언어를 한 단계 발전시켰고 세밀한 LED 패턴과 star map 디알엘은 낮과 밤 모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GT-Line 전용 블랙 하이라이트 범퍼는 스포티함과 견고함을 동시에 보여주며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강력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직선과 곡선이 조화롭게 이어져 차체 볼륨감을 살리면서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여 풍절음을 최소화합니다. 아이보리 실버 매트 컬러는 LED 조명 아래 깊은 오일 메탈릭 반사를 보여주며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이십일 인치 전용 블랙 high gloss 휠은 공기저항 최소화와 SUV 볼륨감을 웅장하게 보이게 하고 강렬한 스포츠 SUV 인상을 줍니다. 첫 번째 럭셔리 포인트. 전면과 측면 크롬 디테일, 블랙 하이라이트 LED 라이트 조합이 만들어내는 시각적 깊이는 실제로 보지 않으면 전달이 어려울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인테리어. 두 번째 럭셔리 포인트. EV9 GT-Line 실내는 전기차 플랫폼 특유의 넓은 공간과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미래형 인테리어를 제공합니다. Dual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인포테인먼트 화면, 오 인치 공조 스크린이 하나처럼 연결되어 깔끔하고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GT-Line 전용 스웨이드 가죽 콤비 시트는 촉감 부드럽고 허벅지 지지력이 좋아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합니다. 두 번째 줄 육 인승 캡틴 시트는 등받이 각도 조절, armrest cup holder, 통풍 시트 기능까지 제공하며 항공기 비즈니스 클래스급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이트 인테리어와 블루 ambient light 조합은 고급 라운지 분위기를 만들어 시청자에게 시각적 충격을 줍니다. 총 열 개 이상의 조명존으로 색상 밝기 조절 가능하며 크리스탈 느낌 garnish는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삼 열 공간도 넓고 등받이 각도 조절 가능하며 전기차 특유 진동과 소음 거의 없어 가족용 최적. 세 번째 쇼킹 포인트. 센터 콘솔과 도어 패널 메탈릭 크리스탈 장식은 낮과 밤 모두 빛 반사하며 실내 깊이 강조. 퍼포먼스. 네 번째 럭셔리 포인트. EV9 GT-Line은 dual 모터 AWD 시스템으로 삼백칠십구 마력 약 칠백 뉴턴미터 토크 제공합니다. 공 오른쪽 화살표 시속 육십 마일 가속 약 오 초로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스포츠카급 가속 보여주며 무게중심 하부 분포 덕분에 코너링 안정성 뛰어남. 배터리 실제 환경 기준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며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지원으로 짧은 시간 충전 가능.
약 이 점 이 톤 견인 능력으로 캠핑, 트레일러, 보트 등 활용 가능. 실제 운전자 주행 시 정숙성과 즉각적 반응, 저중심 설계 덕분 운전 재미 뛰어남. 다섯 번째 쇼킹 포인트, 전자식 주행 모드 설정 normal, eco, 스포츠, my drive 지원하며 주행 상황 따라 엔진 반응, 서스펜션 세팅 즉시 변경 가능. 고급 전기 SUV 운전 재미 극대화. Safety features. 여섯 번째 럭셔리 포인트, EV9 GT-Line 안전 기능 최고 수준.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지능형 속도 제어, 스마트 크루즈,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포함. 좁은 공간 자동 직선 전진 후진 주차 가능하며 충돌 예방 센서, 레이더, 운전자 보조, 첨단 안전 시스템, 실제 사고 예방과 안전성 극대화. EV9 GT-Line 미국 기준 약 칠만 천구백 달러 상위 trim에 걸맞게 대형 삼 열 구조, 초급속 충전, 프리미엄 실내, 스포츠카 수준 가속력 제공. 이 가격대 모든 요소 동시 제공 전기 SUV EV9 거의 유일. 일곱 번째 쇼킹 포인트. 가격 대비 제공 기술, 실내 공간, 디자인 퀄리티, 경쟁 모델과 비교 압도적, 장거리 주행 최적. 오늘은 이천이십육 기아 EV9 GT-Line 실제 기능 성능 기반 깊이 있는 리뷰 전달. 대형 전기 SUV, 럭셔리 실내, 듀얼 모터 퍼포먼스, 미래형 디자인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 더 많은 고급 차량 리뷰 원하면 DZS Auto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